아동학대의 특성상 사실은 뭐 단기간에 한 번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장기간에 걸쳐서 수차례 일어나기 때문에 그 행위 자체 하나하나 하나가 다 범죄예요. 안녕하세요. 법승TV의 김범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정인이 사건 이후 사회적 관심이 무척이나 높았던 아동학대 사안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아동학대의 경우에는 부모님의 체벌, 즉 훈육과 그 범죄의 경계선에 넘나드는 그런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아동학대 문제로 법무법인 법승을 찾아주신 의뢰인의 사례를 통해서 아동학대는 어떻게 변호사와 조력을 받고 대응해 나가야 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의뢰인은 법무법인 법승을 찾아오기 이전에 이미 수사기관으로부터 구속이 된 상황에서 그 의뢰인의 가족들이 법무법인 법승을 찾아왔습니다. 의뢰인의 경우에는 그 친딸을 꼬집고 때리는 등 여러 아동학대 행위를 하였다는 혐의를 받았는데요. 그 사안이 매우 위중한 만큼 수사기관은 마땅히 구속영장을 신청을 하였고 구속된 상태로 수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의뢰인의 가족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간단하게 사실관계를 파악한 이후 본 변호인은 직접 구치소에 방문을 하여서 좀 더 세밀하게 이 사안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본래 이제 동양권에서 대한민국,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자신의 아이에 대한 훈육과 체벌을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시 해왔는데요. 그러나 최근에 정인이 사건과 같은 여러 아동학대 사건들이 터지면서 아동학대의 범죄 태양, 그리고 그 동기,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경우가 매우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동의 신체에 대해서 학대 행위를 하게 되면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게 되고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상한을 정해둔 것이고요. 범죄의 태양은 무척이나 다양하고 그 결과 또한 사건에 따라서 다양하기 때문에 만약 아동학대 행위를 수차례에 걸쳐서 장기간 행위를 하였다면 보다 큰 형량을 받을 수가 있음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보통 이 사안을 제가 처음 접했을 때는 결국에는 어쨌든 구속까지 되었다는 것은 그 혐의가 수사기관에 의해서 충분히 소명이 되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부인하기는 어렵다라는 선입관을 가지고 접근을 했습니다. 다만 좀 더 사실관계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의뢰인의 가족들의 이야기를 듣고 곧장 구치소에 가서 직접 의뢰인의 말을 경청을 했습니다. 그 의뢰인의 말에 따르면 본인이 아동학대를 한 적이 없고 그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었는데요. 의뢰인이 부인을 하더라도 일반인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미필적 고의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를 부인하기란 어렵다는 것을 설명을 해서 자백하는 쪽으로 인정하고 선처를 바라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 정작 그 의뢰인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충분히 소명을 해서 다툴 수 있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의 말에 기초를 해서 피해 아동의 몸에 있는 흔적들이 아동학대가 아니라 본래 가지고 있는 몽고 반점이고, 그다음에 일부 상처의 경우에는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다치거나 계단에 오르는 과정에서 갈비뼈 부분이 찍혀서 난 상처라는 것을 충분히 설명을 하였고, 이 부분이 받아들여져서 해당 아동학대 행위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많은 의뢰인들이 먼저 변호사를 찾아왔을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본인은 한 적이 없고 수사기관이 무리한 추측과 억측으로 자신을 모함하고 있고 자신의 의견은 전혀 반영되지 않고 있다. 나는 억울하다. 나의 무죄를 입증해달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수사기관의 경우에는 피의자에 대한 범죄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서 수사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객관적인 어떤 CCTV나 아니면 주변 인물들의 진술을 청취하고 이를 다 보고서로 남기는 작업을 통해서 피의자의 혐의를 충분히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변호인의 입장에서도 의뢰인에게 무죄를 함께 다퉈보자 라고 하는 것이 많은 부담이 됩니다. 근데 이제 구치소에 갔을 때 이 의뢰인분은 정말로 자기는 아동 학대를 한 적이 없고 체벌 이상의 그런 어떠한 행위를 한 적이 없다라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본 변호인은 그 의견을 경청을 했고 이 부분을 충분히 피해 아동의 어떤 사진이나 상처를 보았을 때 이렇게 노는 과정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상처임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의 어떤 일관된 진술과 함께 충분히 수사기관을 설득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무혐의 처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통은 아동학대를 무조건적으로 부인을 하게 되면 오히려 악영향을 끼쳐서 가중처벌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형사 전문 변호사와 꼭 상담을 하셔서 고의나 미필적 고의 부분을 다툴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사정상 그런 범위를 부인하기 어렵다면 자백을 하고 선처를 바랄 것인지를 신중하게 의논을 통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신문기사들을 보면 아동학대 사건을 변론하는 변호인들에 대한 지탄도 많은데요. 아동학대 혐의로 인해서 피의자나 피고인이 받을 비난을 저희도 일부분 같이 짊어지는 경향성도 없지 않아서 항상 조심하려고 하고요. 다만 우리 법이 보장하는 그 피의자나 피고인의 방어권을 위해서 변호인이 할 수 있는 조력을 하는 것이고, 있는 죄를 무죄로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냥 법상 보장되는 그 피의자 피고인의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 있도록 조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범죄자들을 변호하는 변호인들을 너무 미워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주어진 환경에서 그리고 그 책임감에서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법승 서울사무소의 김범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